짠! 어이! <목소리가> <목소리가> 아이! 간절 아이돌로 고듭나기 위해, PRS 무엇을 도전하고 다니는, 고떡그라! 난, MC! 그라! 오늘의 도전은요, 스타라트 짠짠짠! 오늘은 내가, 이세계 어리사! 게임 속 요리를 소환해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은 제가 메인셰프입니다. 마음대로 할수 있는 거 혼자는 좀 마음이 약간 그렇잖아요? 보조 요리사를 불었습니다 도와주세요! 제이아 <목소리> <와. 목소리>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핫걸 윤지입니다. 반갑습니다. <목소리> 드디어 제가 왔습니다. <목소리> 핫콜즈. 예. 그거 알아요? 나무위기에 맞아요! <laughs> 겁도 없구라에 출연하지 못한 멤버 <laughs> 맹건은 마지막 마지막 제가 주인공이에요 네, 주인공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열리를 들여서 하는 거죠. 어머! <웃음> <웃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리를 도와드릴 푸드 스타일리스트고요 오늘 이 요리를 만드시면 됩 이거 아, 그 어떻게 그 레그피피 네, 요거 대로만 만드시면 되고 정말 잘못될것 같은 경우에는 제가 도와드릴게요 아, 수실 이거 나오면욕 먹겠다 싶을 때. 아이템. <laughs> 어, 어? 감사이니이이이구 이거 이게이이구나 근데 무슨 요리요? 이 안에 있는 거를 우리가 만드는 거예요. 이 이거를 보고? 아 여기서 진짜 소환하는 거네. 얼마나 똑같이 만들냐가 어 더죠. 근데 이거 그냥 달달하게 만들고 당근. 그치. 잘 버무려서. 근데 당근랑 같이 펴? 해야 돼. 지 허니 캐럿이니까 당근 공포증 있으세요? <laughs> 아 그지. 굳이... 바로 올릴 것 같지 않아? 나, 나는 섞어 먹는 거안 좋아하잖아 그 야채 향을 이제 같이 구워야 그게 좀 이렇게 스며들지 않을까? 맛있게? 뭔가 진짜 잘 만들어서 맛있게 먹고 싶어 오늘의 도전! 겁도 없이 이세 계열이 소환하기! 자 재료가 다 왔는데 생각보다 뭐하니 이뭐 없지 않아? 되게 뭔가 심플하다 어. 진짜 딱 이름 봤을 때 <laughs> 허니도 있고 캐럿도 있고 허니 그린은안 돼요? 에이 캐럿이 있어야지 아. 아니 캐럿. 싫어하지도 않은데 굳이 굳이를 해서 맛이 풍부해지는데 풍성해지는 그런, 그런 깊은 그런 맛인데 좋아하죠. 해볼까요? 오늘은 크라가 맨인 셰프 그워야 되잖아. 그릴이잖아, 그어서? 그릴. 그릴. 그, 그러니까 그릴 하면 되는 거잖아. 맞지? 아, 맞아. 자, 오, 근데 이거, 오. 와우. 오 제대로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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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있는 거 보니까. 그냥 이렇게. 아, 묶어서? 어. 일단 잘라서, 이 정도. 네, 이런 됐어. 거, 화제나좀 좋아, 좀 꼬인 거 같아. 오, 그냥 하면 되는데. <웃음> <웃음> 사실 왜 세지? <laughs> <laughs> <사실. 웃음> 자, 자. 한번 먹고, 아이, 아, 하고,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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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주얼이 오? 나쁘지 않아. 오, 오 괜찮데. 은고기가 복근이 생기고 있어. 카자, 있어. 카자 되고 있어. 카자 되고 있어. 지금 카자야. <laughs> 한번 보여줘. <laughs> 완전 꽉. 응, 뭔 어, 그렇지, 뭔가, 뭔가 엄청 해야... 꽉 해야 될것 같아. 오, 어, 오, 어? 어? 괜찮은 것 같은데. 난 뒤집어 봐요 괜찮데? 은 어? 어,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그데왜 근데... 먹는 거예요? 그러 그러게요? 그러게요. 그러게요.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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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양 유지를. 비주얼. <laughs> 왜 유지됐네. 왠지 그럴 것 같아. 음. 조금 중요하지. 하나, 둘, 우후, 우후, 후 당근을. 어, 좋아. 썰어야 되죠. 이 정도? 너무 두껍나? 플레이팅을 그렇지, 먼저 그렇지, 해보자. 그렇지. 어느 정도 필요한지. 하나만 어, 어? 있으면 될것 같은데. 오, 그치? 어? 그렇지. 어. 그러면 오. 너가 이거 먹어. <laughs> <진짜>. 말이야? <laughs> 근데확지 <laughs> 않을 거예요. 어, 아, 오. 리나 보는데요 리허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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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이건 너무 작지 않아요? 어, 작은 아니, 거는 윤진이가 먹어 오 좋은 생각이야 <웃음> 진짜 <웃음> 먹어? 이거막 이렇게 먹어도 먹어봐 지금 지금 <laughs> <진짜> 많이 아니야? <laughs> 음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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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 음 맛있어, 맛있어? 응. 거음 맛있어? 맛있 먹어봐 그럼 메뉴 선택 어떻게 해요 밥바랑 샐러드바가 나눠져 있어요 윤진이랑 지하랑 채원이가 왔다 갔다 하는데 저랑 윤채는 바빠. 그래서 완전 달라요 저희는 뭐 항상 김치찌개나 곱돌이탕나 그런 한식을 시키는데 둘은 그릭 요거트? 맞아! <laughs> 표정이 벌써 보이는? 뒤에서? 뒤에서 보여 근데 이런 표정 있지? 샐러드? 첩첩 샐러드? 샐러드? 근데 뭔가 김밥 는게 멋을 부리는 것 같은 느낌? 우리가 옆에서 약간 그냥 한식 먹고 있으면 어! 오늘 그릇... 그리... <laughs> 그릇 너무 맛있겠다 이러면 약간 어 그릇! 이렇게 풀어볼까? 이러 약간 좀 있지 사실 뭐가 뭐가! 뭐, 그런 게 뭐야? 트레이팅도 어마어마하게 하고 좀있 그런 거 없어 아 근데 우리 막 샐러드에 막 엄청 물 수가 있는데 어. 언니 뭔가 사이드 메뉴로와 아, 엄청... 잠시만요 왜 샐러드 추가할 때 말해봐 어떻게 시키는지 <laughs> 매니저는 어떻게 얼마나 힘든지 한번 말해 <laughs> 어떻게 시켜 말해봐. 아니, 원래는 안 그랬어. 원래는 안 그랬는데, 내가 원래 뭘 시켰냐면, 원래! 아, 나 이거 너무 억울해. 리코타 치즈 샐러드를 항상 시켜, 시켰거든요. 이한 가게에서. 근데 리코타 치즈 샐러드를 없앤 거야. 응. 리코타 맞지? 자체가 없는 거야. 그래서 난 이제, 이제 뭘 먹으면서 살아? 너무 힘든 거야. 그래서. <목소리> 어떻게 어떻게 해서 그나마 좀 맛있을 진짜, 진짜. 것 같은 그런 메뉴를 찾았는데. 말해봐, 어떻게 시키는지. 나도 어쩔 수 없는 거야. 말해봐. 말해봐! 아, 알겠어. 단호박 두부 샐러드에 채소 추가, 닭다리살 추가, 양파 추가, 토마토 추가. 우와. 근데 거기서 올리브, 양파프레이크랑 옥수수 빼주세요. 서토으로 그렇게 보내요 얼마나 미니지아님이 힘든지 알아? 그죠? 아 그렇죠. 근데 최근에 잘안 보냈어요. 레시피 그 매니저는 쉽지 않네. 먹는 거에 진심이라서 그래. 맞아맞아 제가 좀더 있어 보이는 레시피를 알려드리자면 오, 네. 바로 오븐에 넣어도 맞아. 되는데 마이야르 반응을 일으킨 다음에 음 표면을 바삭하게 만들어서 구우면 더 맛있을 거예요. 맛있겠다. 그래서 여기 팬에 한번 같이 구울게요. 네. 완전 바삭하게 돼지껍데기처럼 맛있겠다. 맛있겠다. 조금만 더있다가 올릴게요. 네. 네. 근데 윤지이는 애니 좋아하잖아. 응. 애니에서 나오는 음식 중에 먹고 싶었던 음게 있어? 너무 많은데. 나도. 딱 생각나는 거는 토토레에 나오는 어? 그벤또 도시락. 도시락이라 정원에서 직접 따서 어? 막 야채 막 어? 아, 그그 어이 야채 오이가 왜 이렇게 아삭해 보이는지. 어이. 나 진짜 어이. 그렇게 막 아삭한 옥수수 없 옥수수 야 야니. 야. 야. 그때부터... <laughs> 근데 진짜 그냥 옥수수일걸. 옥수수 그 얘기인 거야. 진짜 약간 그런 전화. 약간 정설 아, 같은 그런, 거 소름 났어. 웃었잖아. 근데 <laughs> 뭔가 일리 <웃음> 있어. 그런 <laughs> 얘기만. 소... 아, 됐구나. <laughs> 죄송해요. 분분했어. <laughs> 소리가 나일까? 소리가 나야 <laughs> 되는데. 자 갈게요. 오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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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그림이에요. <laughs> 이거예요. 오 진짜요? 어때? 오와 맛있어 보여. 회었는못 되겠다. 제가 진짜 가끔 데뷔 전에 닭한 마리를 정말 몇 번이나 끓여 오셨는지 일주일에 두 일주일에 두번 두번 진짜. 제가 닭가마를 먹고 있는데 멤버들 닭가마를 먹어본 적이 없다고 하는 거예요. 맞아. 한상 닭가마 안 먹어요? 응, 닭가마 먹은 적이 없잖아. 없어. 응. 왜 있는 줄도 몰랐어. 나 그렇게 생각했다. 언니가 닭한 아, 마리 했을 때송당마하는 건가? 아직 몰랐어 진짜? 응 일본에서는 한식이라고 하면 닭깥말이나 닭갈비 생각해요. 김치찌개나 뭔가 그런 거뭐 말고, 진짜. 그래서 닭깥말이 가게 갔을 때도 거의 일본인밖에 없었어요. 우우우다우우우우우나우나우우우우우우우우우우우우우우우우다꿀 발라 우으면 단짠단짠의 우우우우겠 꿀이랑 버터를 조금 발라볼게요 꿀을 OMG 이제 버터 갑니다 헤이! 이래도 되는 거야? 대박인데 진짜 자 여기 삼겹살 나왔어요 삼겹살 나왔어요? 응. 괜찮? 아 미쳤어? 어... 오늘 촬영 끝 찍을 찍을 버글 버글 제가 진짜 편식심하거든요은근히요 우리 팀 안에서 제일 변식 안 하는 편인데 이것도 가능할까? 버전 이게 뭐야? 이게 SNS에 요즘 핫한 신상 핫도그거든. 봐봐. 어 핫도그 좋아해요. 보통 핫도그 먹으면 우리 그때 뭐냐 음악 방송 대기실에서 핫도그 아, 먹고 있잖아. 봤어. 그때 엄청 <laughs> 맛있었네. 이게 무슨 맛일 것 같아? 냄새 맛. 오, 맛있겠다. <laughs> 진짜 킹받아. 언니, 그럼 같이 먹어. 아, 나는 괜찮아, 괜찮아. 어 근데 마요네즈를 담았나? 와우. 어, 근데 맛있는 냄새가 나긴 해. 그냥 먹어. 뭐? 어? 뭐야? 뭐야? 어, 소리! 쟤야! 아, 제약. 오이? 피클 같은... 죄음 어? 맛이 없어? 오? <웃음> 오? <웃음> 그렇지, 어? 어? 먹어봐야겠다 그데뭐 언니 먹어봐야 돼 어디 진짜 아파 보여? 아 오해 좋아하는 편인데 굴은 그 어이가 안 돼. 오케이, <laughs> <Okay>. 갑니다. 뚜. <laughs> 그... 오. 소스를 근데 어떻게 만들면 되는 걸까? 오 레드 와인. 뭔가 많아. 굴 소스랑 발사믹. 음, 뭔가 뭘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어. 나? 컴박스테이크 같은 거 만들 때는 사실 거기에다가 소스를 이렇게 해야되는데 그러면 그 육즙이랑 같이 소스 만들 수 있으면 맛있겠다 그럼 아까 남은 그 기름으로 할 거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러면? 원래는 그런데 뭐 괜찮아 <laughs> 뭐 no, 어쩔 수 없어 꿀도 그래? <laughs> 오, 오! 아! 와인 튀김 와인 튀김 <laugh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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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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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녀가 만들었어 마녀가 만들었어 <laughs> 발사믹 살짝 굴소스 괜찮은 응. 뭔가왠지 맛이 없을 것 같은 좋아. 와인을 어. <laughs> 너무 많이 었나 <laughs> 뭐가 더 필요할까요? 메인 셰프는. 싱거운데, 뭐? 싱거운데 몰리서 네, 와인이랑 맞아 그 <laughs> 뭔가. 리 <여기> <laughs> <꿀을> 뭔가. <멀리서 웃음> 그리 뭔가. 리뭔 그리 뭔가. 그리 뭔 뭔가. <laughs> 뭔가 있어. <laughs> 어, 멀리서. 아니, 시간을 맞아? 좀 더. 언니, 그때 명언. 뭐? 시간만이 나의 편이다. 시간은 항상 내 편이다. 음. 둘이 MB 때가 제일 중요한 게 뭔가 덜른거 같긴. 나는 i n t p 고 인제는 INFP고, j 니잖아 맞아. 요행, 그래서 간다. 뭐부터 준비를 해? <laughs> 벌써부터 음. 머리가 아파. 며칠 가는지 날씨가 어떤지 날씨 따져야 짐을 쌀 수가 있어. 공간도 잘 활용해서 효율 있게 할 것까지 다 고려해서 짐을 쌓아야 되나 보니까 진짜 딱 필요한 것만 다 가져가면 되잖아. 그냥 치우면 다 다른 거 하나 근데. 작은 거 사면 되잖아. 그냥. 근데 식당 가고 싶다 이런 것도 다차잖놔 음. 그래서 우리 그때 태국에서 밥뭐 먹을지 정할 때 어. 내가 단톡에 다 보내놨잖아. 뭐 어, 어, 골라보라고. 근데 아무도 대답을 안 했어. 그래서 우리 결국 <laughs> 룸서비스 먹었잖아요. 가서 물어봐 주잖아. 여기서 아 주변에 맛있는 집 있나요? 우리 만약 일정을 짠 다음에 몇 시에 일어나는지 알해야 어, 그, 돼? 어, 나 방금 아그 생각 하고 있었어. 그냥 일어나는 시간에 가면 안 돼? 안 돼. 그럼 너무 아깝잖아. 늦어도 8 시에 일어나서 조식을 맛있게 먹고 산책하고. 등산을 해. 등산! 모닝 그 뷰를 보면 얼마나 예쁘겠어. 그래서 그러고 이제 식당을 찾아서 좀 현지인 바이브로. 아, 즐거워. 한 4시쯤에 저녁 먹기 전에. 막야 시장 돌아다니면서 좀 그럼 쇼핑을 하고 그다음에 저녁을 먹어. 저녁 먹고 나서 한 7시 8시쯤에 호텔 들어가기 전에 마사지를 받아. 어. 그 아로마 마사지면 이제 다 끈적해지겠지? 어. 하고 씻고 쉴수 있어. 이제 쉴수 있어야지? 이제 좀 아. 쉬면서 하는 거지. 굉장히 바쁜 하루가 되겠네. 네. 제가 한번 아, 오케이. 한번, 네. 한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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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보자. 한뭐 10시에 일어났다. 아, 10시에 일어났다. 근데 이미 아침 조식은 10시에 거의 끝나. 음. 아자먹까 일단 다시 자 일단 다시 자고 배고파서 일어났고 아니야 맛있는 가게 있으면 걸어다니면서 뭐 음. 먹어보고 카페에서 좀 앉아보고 다 <laughs> 보고매 해봐 알 거야 아 그렇지 그렇지 아니 그렇게 계획을 해놨자 어차피 그렇게 안해 문제는 이게 맞아 근데 네. 우리 팀서 유일한 제이거든요 오히려 좋아요. 나도 오히려 좋아. 서로가 계획대로 안 되니까 부딪힐 거 같아. 그런데 우리는, 응. 어, 그래, 그래, 그렇게 하자. 맞아. 행복한 제이입니다. 제이랑 피는 잘 맞는 것 같아. 당근을 응. 이제 넣어야 해. 일단 이걸 꺼내고. <laughs> 와, 잠시만. 원짱. 와, 괜찮은데? 그치. 일단, 자. 당근을. <laughs> 야, 잠시만요. 근데 이게 로즈메리 이거 올리기 잘했다. 어? 우리가 이걸 만들었다고? 그래. 그러니까. 아. 소스 뿌리고 싶지 않은데? 약간 소스 뿌리다가 망한 것 같아. 소스를 마지막에 뿌리는 거야. <laughs> 아니야. 옆에다가 이렇게 하면 안 돼? <laughs> 알아서 야채도 조금 네, 양념을 해야 되니까. 후추도? 응. 황금이네, 황금. 응. 와. 칼로리 있쁘다이 응. 정도면 괜찮을까? 오케이. 오케이. 야, 향 대박인데? 우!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자, 이제 고인 넣었으니까 좀 쉴까요? 조금 쉴까요? 네. 너 오늘 원래 게임 잘 하잖아. 우리 중에. 유일한. 유일한 게임을. 게임. 베이스래요. <laughs> 게임 요즘도 하는데. 어? 어떤 거? 보여줄까요? 폼좀 발효해봐. l 이거 진짜 대박이다. 사진이 진짜 짱이다. <laughs> 어, 나이 캐릭터 많이 본적 있어. 오, 오, 시작했다. 오. 오, 오, 어+ 어시작했다쌀 준비 됐어 파들이 씨가 신부를 만 어? 그만 칠수 없어 도망칠수 없어 우와 아이들시그룹 가자 아이. 영원히 빛날 수와는와 뭐가 됐어 뭐가 됐다 뭔가 승은 사쿠라 쌤! 사쿠라 쌤! 슬슬합니다 뭐똑 없이 <laughs> 이거 말했잖아. 재밌어. 이거 약간 쾌감 퇴감? 쩐는데 어, 진짜 쾌감 쩔어. 야, 원신 <laughs> <스토드 웃음> 윤진이 나오잖아요. 맞아요. 원신 윤진 안녕. 나 윤진이야. <laughs> 카사도 있니? <있는> 카사도 <laughs> 있어요. 쿠야는 언제 나와요? 쿠라도곧 나올까요? <웃음> 사쿠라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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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릭터로>. 괜찮지 않아? 어! 마침. 됐어? 딱. 애드. 시간이 걸렸네. 와우! 야, 근데 비주얼 미쳤다. 대박 와우 괜찮은데 비주얼? 비주얼 괜찮은 거 같은데? 일단 당근을 똑같이 해볼게요 그 어, 당근 작은 거 넣어주세요 아 당근 <laughs> 좀, 작은 근데, 거. 근데 이게 그 개수고 딱 맞아 오, 오 진짜 딱 맞아 진짜 딱 맞아 아, 고기도 다 됐어요? 돌려? 어. 히와 와. 진짜 대박 우와, 이거는 와! 좀... 잠시만! 이거 진짜 게임을 이거 진짜 게임 이거 이 이거 무슨 말이 이거 무슨 이거 무슨 이거 무슨 말이지 이거 무슨 소이풀이야 되나? 어, 좀 굳었다 이시무 잠시만 중간에 무 중간에 이거 무 하고 내가 마지막에 말이리를거뭐야 이거 무슨 말이야? 아니야, 조금, 조금 이렇게, 이렇게 옆으로 소스 바르면... 때문에 약간느낌 아니, 아니, 아주 몰라... 아주 모르는 거야, 언니? 응. 조금 예쁘게 하면 예쁘지 않을 거야. 하고 이렇게 당근한테도 약간 조금... 당근한테도 살짝 뿌려주고... <laughs> 시럽 같아. <laughs> 짐! 진짜 이거 뿌리는 전까지는... 어. 아, 진짜 좋아하드네. 너무 비주얼이 너무 괜찮았거든. 갑자기 약간... 갑자기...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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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건 됐어. <웃음> <웃음> 근데 언니, 잠시만, 이게... 이거를 아니, 소스가, 소스가 아니, 이게 가깔이 색깔이 좀 이렇게 모여 있게 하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이 반짝이 <laughs> 없어요? 이렇게 이렇게 옆에서 어? 어? 이거 이거 없으니까 이거지. 이거였구나 집중. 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지 무슨 맛이 없어? <laughs> 뭔가 아쉬워. 아, 뭐 뭐가, 뭐가 다른 거야? 어, 뭐가 어디가 다른 걸까? 고기가 뭐가 어디가 다른 걸까? 아니, 이거 고기를 안 아, 고기를안 잘랐네 아, 고기안자한고 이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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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 이렇게. 이렇게. 고렇게 이렇게. 이렇게. 게 이렇게. 야, 이거 이렇게. 이렇게. 거 이렇게. 이이거는이까지 하면 안 돼. 오케이오케이오케 이렇게. 이이게 아까보다아아까보다아카보바 아카바바. 아카바바. 아카절바 아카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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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카아카 아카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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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카아오바바 아카바바. 맛이 되게 깊고 우리가 로즈메리로 했잖아 근데 그 향이 막 그리고 그꿀 향도 난다. 어신으면면 음. 음. 소스에 찍어 먹어요 아니 괜찮 해봐. 해봐. 찍어서 더맛이아 어, 나쁘지 어. 않아? 생각보다 괜찮아? 음. 약간 레스토랑. 음. 아, 나쁘지 아, 않아? 맛있대요. 성공했어? 응. 맛있어. 찐으로. 음. 맛있어. 당근은안 먹어도 되 아니 아잉. 아잉. 아아야 아잉. 아잉. 어 에이, 먹을 수 있지 당근 좀도야어 <laughs> <laughs> 어, 맛있다. 예미야. <laughs> <좀 애매한. 웃음> 먹었잖아. 그러면 어, 나가 좀 좋아하는 야채가 있다면? 나 알잖아. 감자. 아 진짜. 감자 말고. 아, 숙주. 그러니까 음 자기 회원이잘안 하는 친구 좋아해. 그냥 그양념의맛그 양념? 아 저는 그렇게 살게 이런 야채들을 <laughs> 좋아해. <웃음> 이런 어떤 소스 뿌려도 나는 당근이야 이런 친구들. <laughs> 안 좋아하고 <laughs> 아 주는 그것도 살게 이런 야채들을 <laughs> 좋아해 피크닉 가야 되니까 디저트도 만들어 볼까요? 뭐 좋아 페스 필요하죠? 어어응 떡밥 먹지 이것도 사진 그대로 만드시면 돼요. 어, 근데 나 이거 할수 있어. 할수 있어? 응. 그래서 많이 봤어. <laughs> <맛있어. 웃음> 보기도 했고. 이거 진짜. 유명이요할때 먹지? 운동. 대회? 트 체육대회? 체육대회, 체육대회. 데 특별한 이거. 날에 먹는 와가시라고 하는데. 음. 야, 나는 이렇게 안 먹었어. 이 칸사이 쪽에는 약간 살로 되는 건데. 음. 이거는 칸토 사크라마치인데 이것도 저는 만들 수 있어요. 불가능해. 어. 말해봅시다. Yes. 일단 색깔을. 색깔을 내야 돼요. 맞아. <목소리> 오! 안 오! 오! 하고 하고 다 넣으면 되겠지? 응 이거 가르는 다 넣으면 되겠네 오 이건 뭐 어. 아 에! 이루가너설탕이니 설탕이 뭐 찹쌀을 서사겠지오내요꺼네요 오오오오오 이이오오오이다 봄이다! 오야딱딱찮다고습니다 됐다 오케이 그럼 이제 올려볼까? 네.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접시가 저만해. 어, 그러면 좀 크게? 좀 커. 해야, 아, 그러면. 조금. 조금만. 조 응, 조금 더 커야 될것 같은데, 어. 이거 언제 뒤집냐면, 거품 올라올 음. 때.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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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우와! 뒤집어 봐. 오! 이렇게 테스트, 테스트, 테스트. 팝, 스 동그랗게 하고, 이거를 이렇게 서면 하면... 어떻게? 주먹밥처럼. 한이 정도 언니? 어. 비주얼이. 빨리 줘. 아, 미안, 미안. <laughs> <laughs> 한국에는 흔날리는 벚꽃이 게 손으로 잡으면 소원을 이룬다고 오, 하는데 대박. 일본에도 그런 거 있어요? 응. 아 진짜? 응. 진짜 어? 이루져요? <laughs> 네. 그렇겠어? <laughs> 에이 언니는 미신 같은 거잘 믿어? 왠지 안 믿을 것 같아 좋은 아, 거는 믿어 사주 같은 것도 좋아해아 그러니까 거. 언니 사주 네. 그냥 그런 거는 <laughs> 믿어 좋은 거아 근데 저는 엄마가 사주 좋아해서 초등학생부터 마, 많이 봤었거든요 근데 음. 저는 해외에 가야 된다고 음. 나럴수 있어요 근데 <laughs> 초등학생부터 그런 얘기가 있어서 해외에 갈 일이 없을 텐데 했는데 지금있어 와우 미국에서는 11시 11, 11분이면 소원을 빌고 옆 사람 때리기 뭐야 <laughs> 그게? 왜? 예? 아, 촛불 같잖아 미국에서 막 그래? 왜옆 사람 때려? 응. 아, 어느 순간부터 나는 그러고 좋게. 있더라고 그럼 혼자 안 때려? 자기는 <laughs> 어? 추미애가 어? 미신 그게 이유가 있어요 이런 이거야? 이, 이 이거야? 이거야? 이런 그림 <laughs> 드디어 조금 많이 했는데 오 됐네 됐네 됐는데. 바꿔 아 이게 안 좋아 예, 음. 하나밖에 추웠는데? 아 내가 한거 아니야 원래 추웠었어 이건 이거는... 인지있고 <laughs> 자, 이게 표시까지 만들었으니까 피크닉 가보자고! 봄이다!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진짜 꾸러니가몇 명, 몇명 명이야, 진짜

먹어볼까? 먹어도 맛있어? 아 괜찮은데. 와, 야. 진짜 미친 거 같아. 야, 괜찮다 고기. 이거. 고기가 완전 괜찮아. 먹어 음. 아직도 부드러워. 음? 왜 맛있어? 진짜? 완전 맛있어요. 근데 음. 왜, 음. 왜 맛있는지 몰라서 만들 수가 없어. 그러니까. 왜 <laughs> 맛있어? 어쩌다가 맛있게 됐지? 그러니까. 어, 왜? 근데 조금 실패할 수 없는 조합이긴 해. 그러니까 이거를 맛없게 만드는 게또 이상한 거예. 예. 야 어른나? 맛있다! 야 벚꽃, 벚꽃 향이 이건 맛있어요 <목소리> 엄청 맛있다 아니, 어릴 때는 맛이 없었거든요 지금 먹으니까 맛있어요 음. 엄청 어? 은은한안더 어른이 됐구나 내가 음. 소풍 갈때 어릴 때 이렇게 도시락 사서 가잖아 어떤 거 넣었었어, 안 해? 나는 항상 과일이 소풍에서 여름에 많이 가잖아 음. 무조건 수박을 항상 먹었었어 음? <목소리> 수박을 엄청 가져가? 좋아해서 한동 응, 그래서 거기서 완전 프레시하게 먹어 나는 계란말이! 계란말이? 어니기리! 소세지? 음~~ 그거를 문어처럼 이렇게 어, 뭔지, 뭔지, 말해, 뭔지 <laughs> 알아, 뭔지 <laughs> 알아, 뭔지 <laughs> 어, 알아 어머, 진짜? 오, 해줬어. 대박 어디든 아, 그렇게 하는구나 멤버 마지막으로 와준 음~~ 멤게 영상 촬영 아, 제가? 네 아, 제가? 어, 좋아요 아, 옆집은 엉덜리. 없어요? 음, 없어요, 윤진씨 없어요 인지 나. 뭐고 있어? 닌지는 응. 진짜 르세라빈 설명할 수 있는 존재인 것 같아. 응. 항상 에너지 있게, 밝게 열심히 해줘서 고마워. 응. 애니 같이 보자. 어, <laughs> 자 이제 윤진이가 미세라 핀 마지막 멤버로 출연자로 왔잖아 맞아요 어땠어요 겁도 없고 나나서 이렇게 요리도 하고 언니랑 소풍놀이도 나오고 해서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어 다행이다 진짜 다음에 나갈 때는 무서운 거 해야죠 아니 쉽게 가면안 돼요 사람이. 좀더 자극적인 걸 해야 또 사람이 성장할 수 있다. 그 아쉬워하는 친구들 있잖아요 은채 씨. 진짜 다 네. <laughs> 은채 씨랑 같이 다시 도전하는 걸로 저리 알겠습니다. 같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재밌겠네요. 어. 오늘의 도전도 응. 완료. 가디언 레비오사 아들의 미니입니다 부르시오! 마술 선생님으로 순간이동해서 컨셉이죠 마법 써서 사람들의 마음을 훔치는 어머 네. 아이들한테 트위스네요? 이걸 뒤집어 보면 춤에 좀 이상하지 않았요 의심 <목소리> 나이 나이 데스 <됐어>. 아, 알았어요 <목소리> <목소리> 와 잠깐만 이거 뭐야? 하하 <목소리> <목소리> <오>, 거한시간 <거지? 목소리> 전에 이미 왔었어요? <목소리> 시청자분들이 여러 배우실 수 있게 됩니다 더욱 라인 오오오오오 합니다 라디오 레디오사.